탄광의 카나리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탄광에서 나오는 유독가스 중독을 피하기 위해 광부들이 가스에 민감한 카나리아를 데리고 갱도에 내려갔던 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지만 1987년부터는 전자센서가 발명되어 카나리아의 희생이 줄어들었습니다. 오늘의 어특해 안전 관련 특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물 인터넷 기술에 기반한 안전사고 예방 관련 전 세계 특허 출원은 최근 10년간 2012년부터 2021년간 연평균 10.8%씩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2014년부터는 화재 등 재난 상황을 실시간 감지하여 경보 발령하는 기술에 대한 특허 출원이 118건이나 되었습니다. 화재를 초기 진압하는 기술도 중요한 특허 기술 중 하나인데요. 콘센트에 붙이는 소화 패치나 튜브형 소화기 등이 있습니다. 콘센트에 붙이는 소화 패치는 콘센트에 불이 나면 온도가 올라간 내부의 마이크로 소화 캡슐의 약재가 터지면서 열에 의해 기화되어 화재 연쇄 반응을 차단합니다. 튜브형 소화기도 같은 원리인데 기존 화재 방지 시스템이 기기 상단에 부착하는 형태인 것과 달리 층층이 설치가 가능해서 빠른 화재 진압에 효과적이죠. 화재 감지나 소화 이외에도 근로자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헬멧이나 VR 재난 시뮬레이터, 승강기 내부 상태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AI 시스템 등 안전을 위한 특허는 지금도 계속 출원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지켜주는 안전 관련 특허, 작은 관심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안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